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 금촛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성막의 기구들을 보면 전부 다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떡상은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 분향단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는 예수님, 금촛대는 빛 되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을 빛으로 소개하는 구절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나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예수님을 가르치시죠? 참빛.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은 자신을 빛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금촛대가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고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상징합니다. 또 하나 상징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그의 몸된 교회를 상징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보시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우리도 빛으로 소개를 하죠. 에베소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요한계시록 일 장을 살펴보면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금촛대가 환상으로 사도 요한에게 보여집니다. 예수님께서 이 성막 안에 금촛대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요한계시록 일 장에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촛대는 교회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계시록 일 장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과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예수님은 오늘 성막의 이 금촛대를 교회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금촛대는요, 예수님을 상징하고 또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명을 가진 교회와 성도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금촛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이 금촛대를 만드신 것일까요? 참된 교회의 모습을 설명하기 위해서죠. 참된 생명을 가진 이 사명의 교회는 어떠해야 하는가를 이 금촛대를 가지고 설명하시고자 한 것입니다. 이 금촛대를 만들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네 가지의 명령을 주시는데요. 이 네 가지의 명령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교회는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명령이 나오는데 망치로 쳐서 만들라고 말씀합니다.
삼십일 절 읽겠습니다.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영어로 보면 hammer it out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망치로 쳐가지고 이 금촛대를 만들라는 겁니다. 삼십육 절도 순금으로 쳐 만들라고 말씀하죠. 이 성막 건축에 백성들이 이 금붙이 예물을 참 많이 드렸습니다. 많은 양의 금가락지, 금목걸이, 금팔찌, 금수저, 금패물, 그리고 장식들을 예물로 드린 겁니다. 근데 그게 하나하나 그냥 따로 있으면 금촛대가 될 수 없어요. 이 모든 것을 다 합쳐가지고 녹여야 합니다. 그래서 삼십사 킬로그램, 한 달란트의 금덩어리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이제 그 금덩어리를 가지고 망치로 계속 내리칩니다. 그래서 금촛대라는 새로운 형상을 만들라는 거예요. 이 금촛대를 만드는 첫 과정이 뭐냐 하면 성도들이 가져온 각양각색의 금 조각들을 완전히 녹여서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금촛대라는 완전히 새로운 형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전에 이 금목걸이, 금팔찌, 금귀걸이, 이 금으로 만든 모든 폐물들은요, 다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한 것들입니다. 자신의 부를 드러내고 자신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기 위해서 썼던 것들이에요. 근데 이러한 옛 모습을 가지고는 교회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빛을 발하는 사명을 가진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옛날에 금같이 소중히 여겼던 그 가치관, 그 생각, 고집, 인생의 목적을 다 부수고 녹여서 없애는 작업을 거쳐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가 되는 첫 단계예요. 버릴 것, 포기할 것, 부숴버려야 할 것, 깨지고 녹아 없어져야 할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들을 그냥 가지고 있는 한 몇십 년 교회에 나와 예배드려도 성도가 될 수 없고 교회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촛대라는 것은요, 나의 죽음을 통해서만 가능한 겁니다. 내 목적, 내 가치관, 내 돈, 내 시간, 내 인생이 죽어지고 없어져야 주님이 살고 주님이 빛나는 금촛대가 되는 거예요. 새 형상이 나오려면 옛 형상은 사라져야 합니다. 녹아지고 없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쳐서 만들라는 명령 속에 들어있는 메시지입니다. 너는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옛 모습은 없어지고 녹아지고 깨어 부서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명령이 나오는데 한 덩어리로 연결하라 말씀합니다. 삼십일 절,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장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이 한 덩어리로 연결하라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 금촛대의 모습을 보면요, 그 안에 육십육 개의 지체들이 모여서 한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란트의 금을 쳐서 등대라는 중심 뼈대를 만들어요. 일자로. 그 뼈대를 중심으로 밑에는 밑판을 만듭니다. 옆에는 여섯 개의 줄기가 양쪽으로 나오게 했습니다. 근데 여섯 개의 줄기마다 세 개의 살구꽃 장식이 수놓아져 있어요. 그리고 살구꽃 밑에는 받침이 각각 들어있습니다. 제일 꼭대기에는 등잔 일곱 개가 위치해 있고 그곳에 감람유 기름을 부어서 불을 밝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등대, 이 금촛대를 만들 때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따로따로 만들어서 조립시키는 게 아니에요. 한 덩어리에서 이 육십육 개의 지체들이 나오도록 계속 망치로 두들겨 가지고 공예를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십육 개의 이 지체들이, 조각들이 분리되거나 떨어져 있지 않아요. 한 몸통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한 덩어리에서 밑판, 살구꽃, 꽃받침, 등잔 전체 육십육 개가 나와야 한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오랜 시간이, 얼마나 많은 정성이 들어갔겠습니까? 이것이 영적으로 의미하는 게 뭐냐 하면요, 교회 안의 모든 성도들은 한 가지의 동일한 목적과 사명으로 한 덩어리 하나로 뭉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의 목적과 사명이 무엇이냐 하면 땅끝까지 복음의 빛을 발하는 전도와 선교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 하나에 모든 성도들이 연결되고 뭉치고 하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원피스예요. 이게 금촛대의 모습입니다. 교회 안에 다양한 성도들이 모여 있지만 각자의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복 받으려고, 병 고치려고, 사람 사귀려고, 가정과 경제 문제를 해결하라고, 뭐 교회에서 위로받고 인정받으려고 아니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한 덩어리가 되고 연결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 것들은 다 녹이 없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하신 이 하나의 목적, 이것으로 새로운 질서를 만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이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방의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를 전가하는 이 선교의 목적과 사명으로 뭉치고 연합하고 하나가 된 교회를 만들라는 거예요.
이 사명으로, 이 목적으로 통일성을 이룰 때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승리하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강한 빛을 발하는 교회, 생명을 구원하는 능력 있는 교회가 비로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을 만난 다양한 사람들이 나오죠. 수가성 여인, 삭개오, 막달라 마리아, 베드로, 세리마태, 가룟 유다, 뭐 다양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다양한 위치에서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다 바뀝니다. 그들의 인생 목적이 바뀌어서 주님께 연결이 되고 한 덩어리가 되어 전부 다 사명으로 한 덩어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가성 여인, 예수님을 만난 후에 수가성을 전도하는 여인이 되었고요. 삭개오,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여리고성에 구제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었죠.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변화되어 살아갑니다. 열두 제자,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금촛대로 변화되어서 복음의 빛을 이방에 비추는 사명자로 살아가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 모양 저 모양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삶의 자리에서 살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은 이후에는 단 하나의 목적, 단 하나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금촛대 외에 다른 것으로 변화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성령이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리라. 전부 다 수동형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들이 가는 단 하나의 길입니다. 며칠 전에 커네티컷에서 사시는 임준철 집사님이 저에게 오랜만에 전화를 주셨습니다. 제가 선교사 시절에 보스턴 지역 연합집회에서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그 당시 그분은 세탁소를 운영하는 사장님이셨습니다. 집회가 끝나고 저를 식사 초대를 해주셔서 좋은 교제를 나누고 헤어졌어요. 그 후로 이십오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갑자기 저에게 며칠 전에 전화를 주신 것입니다. 너무 반가워서 오랫동안 통화를 나누었어요. 그 집사님께서 이십오 년 동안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그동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오십 명의 선교사님들을 세탁소에서 나오는 재정으로 후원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정말 감전이 될 정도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교회가 하지 못하는 일을 어, 이 한 가정이 해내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그 집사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정말 금촛대 같은 인생을 살고 있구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날 교회 성도님들이 불 꺼진 황금 촛대로 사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 목적이고 세상 재미가 여전히 나의 목적인 그런 성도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주님을 머리로 해서 몸을 이룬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주님과 다른 인생을 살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금촛대라면 우리 성도들도 금촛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명령하신 선교의 사명, 그 하나의 목적으로 한 덩어리가 되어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명령이 나오는데 받침을 만들라고 말씀합니다. 너는 정금으로 등대를 쳐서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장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하게 하고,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받침이라는 단어가 매우 많이 나옵니다. 살구꽃을 스물두 개 만들었는데요. 그게 다 받침을 만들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스물두 개의 받침이 이 금촛대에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구꽃만 만들라 해도 되었을 텐데 왜 받침까지 만들라고 했을까요? 눈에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별로 주목을 받지 못하는 부분이에요. 받침. 근데 이 꽃받침은요, 꽃잎을 지탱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또 꽃잎이 열매를 만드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꽃과 열매에 이 꽃받침이 있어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 아무리 화려한 꽃을 피워도 꽃받침이 없으면 꽃잎은 쉽게 떨어집니다. 그냥 바람에 날려가 버려요. 꽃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겁니다. 이 꽃받침은 사람 눈에 드러나지 않고 숨겨져 있지만 화려한 꽃과 풍성한 열매를 맺는데 아주 중요한 필수 기초입니다. 우리는 보통 꽃을 보고 아름답다, 향기가 좋다고 하지만 우리들은 꽃의 모양과 향기에 관심이 많지만, 열매에 관심이 많지만 하나님은 이 꽃받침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꽃받침을 만들라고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성도들 중에는 이 눈에 보이는 화려한 꽃과 사람들이 주목하는 열매에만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띄지 않고 주목받지 못하는 기초를, 신앙의 기본을 소홀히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요, 신앙도 오래가지 못하고 사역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열매가 맺혀지지 않아요. 화려한 사역보다 기초를 단단히 하라는 겁니다.
자, 이 금촛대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는 부분이 뭘까요? 맨 밑에 밑받침입니다. 이 밑받침의 무게가 무거워야 되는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해야 되는데 이 밑받침이 가볍거나 약하면 어떻게 되죠? 이 금촛대는 모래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쓰러지게 되겠죠. 기름이 쏟아지게 되겠죠. 불빛은 꺼지게 됩니다. 사명 오래가지 못합니다. 기초가 약하면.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시면, 십이 장에 보시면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가지가 저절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면 땔감밖에 될 수 없다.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뭐예요? 주님과 붙어있는 이 관계. 주님과의 이 관계. 이것이 가장 튼튼해야 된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시면 베드로에게 사명을 맡기실 때 한 가지를 확인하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입니다. 이 주님을 사랑하는 이 기본이 잘 돼 있으면 사역의 열매를 예수님께서 맺게 하시겠다는 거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을 신뢰하고 어떤 환경에서든지 고난에서든지 믿는 것, 이게 모든 사역의 기본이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그 사랑을 믿는 믿음이 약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하게 되죠. 예수님을 세 번씩 부인하면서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고 라오디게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기본이 안 돼 있으면요, 꽃도 피울 수 없고 사역도 할 수 없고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실패하는 교회 성도가 되는 이유, 이 기초가 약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평소에 기초를 든든하게 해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 여기에 무게를 가장 많이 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 가지 아름다운 복음의 사역을 많이 하는 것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한다면 얼마나 많이 하겠습니까? 내가 중심을 잡고 믿음을 지키고 있으면 사역은 주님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바벨론 땅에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난 그 때가 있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고 믿음의 정죄를 지키고 풀무불에 들어가는 순교의 믿음을 가졌을 때죠. 주님이 풀무불 가운데 찾아오시고 느부갓네살 왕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믿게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벨론 땅의 전도를 누가 하는 겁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조서를 꾸며서 하게 돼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했던 건 뭐냐 하면요, 믿음의 기본을 가지고 중심을 가지고 서 있는 것뿐이었습니다. 열매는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거죠. 애굽에는 요셉이 믿음의 중심을 지키고 살아갔습니다. 십삼 년 후에는요, 애굽 땅이 변화가 됩니다. 하나님이 드러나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고 사자밥이 되고 십자가에 달리고 돌에 맞고 화형을 당했습니다. 그때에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지키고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오늘날까지 우리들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이 밑판이 튼튼해야 한다. 이것이 금촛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나를 든든하게 받쳐줄 만큼 주님과의 관계의 비중을 두고 무게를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삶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네. 주님 관계에 무게를 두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명령이 나옵니다. 살구꽃 형상을 만들라는 겁니다. 삼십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쪽 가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요, 이 등대 이 뼈대에 네 개의 살구꽃 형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 여섯 개에도 세 개씩 이게 살구꽃 형상이 있어요. 전체가 스물두 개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일곱 개의 잔도 살구꽃 형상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었다면 스물아홉 개가 이 금촛대 안에 살구꽃 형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왜 다른 꽃들도 많은데 하필 살구꽃일까요? 하나님께서 살구꽃 형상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이 살구나무를 뜻하는 샤카드라는 히브리어 단어는요, protect, 지켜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샤카드가 명사형이 되면 깨어있다, 파수꾼이라는 뜻입니다. 금촛대에 새겨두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분명해지죠. 파수꾼의 사명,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메시지를 주시는 것입니다.
샤카드, 살구꽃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메시지. 내가 너를 끝까지 동행하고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일 장을 보시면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부름을 받을 때 예레미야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 나는 아이입니다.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예레미야가 이 살구나무 환상을 보고 이제 사명을 감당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살구나무를 보여주셨을 때 예레미야는 그게 무슨 뜻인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시겠다라는 이 메시지를 받은 것이죠. 예레미야 일 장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예레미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내가 너를 지키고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라는 약속이죠. 이게 샤카드, 내가 너를 지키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민수기 십칠 장에도 살구꽃이 나옵니다. 고라 자손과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쳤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런 명령을 주셨습니다. 열두 지파 족장들의 지팡이를 다 내 앞에 가져오라. 그리고 아론의 지팡이도 그곳에 놓아라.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아론의 지팡이에 살구꽃이 났습니다. 이 살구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내가 아론을 선택해서 세웠다. 내가 그를 보호하고 지키고 있다. 이 뜻입니다. 이 살구꽃의 형상을 모든 사람들이 보았을 때 반역이 거기서 거쳐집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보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아론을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아론을 대적할 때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려움이 그곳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샤카드, 살구나무의 뜻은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하겠다라는 거예요. 사명자에게 주시는 메시지고 축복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겠습니다. 이 장 일 절을 제가 읽어봅니다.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이렇게 보시면 금촛대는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일곱 별 목회자들을 붙들고 계세요. 그리고 금촛대, 교회들을 다니시면서 교회들을 돌보시고 보호하십니다. 악한 영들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승리의 교회로 예수님께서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보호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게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가진 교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내가 너를 보호하고 지키겠다는 거예요.
이 금촛대 줄기 하나하나에 살구꽃 세 개가 새겨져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이렇게 삼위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라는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사명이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축복, 이것이 살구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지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지키시면 누가 그 사람을 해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 사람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복음을 전파하는 이 사명은 승리할 수 있도록 보장하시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내가 분부한 모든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복음의 사명을 가진 교회와 성도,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셔서 축복하시고 지키시고 승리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교회는 금촛대입니다. 사명 때문에 금같이 귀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겠다 약속합니다. 그래서 금촛대 안에 살구꽃 이십두 개를 가득 채워 놓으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목자가 양을 지킨 같이, 신랑이 신부를 지킨 같이, 아버지가 자녀를 지킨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너무 쫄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담대하게 사명에 충성하시고 삶을 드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편 백이십일 편 하나님의 약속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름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내 자신의 영광을 목적하고 살았던 인생을 녹여 없애버리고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의 사명으로 연결되고 한 덩어리가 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화려한 사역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믿음의 무게를 두고 살구꽃으로 약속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으며 전도와 선교의 사명에 충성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금촛대같이 빛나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새로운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